네, 여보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네, 잘 지냈습니다.
아, 지난주에 무지하게 웃었네, 생각하니까.
합쳐서 200 줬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우리 시작할 때 한 번만 다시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예, 예. 목소리가 너무 좋으신데, 이제 어떻게 좀 본인을 좀 밝히실래요? 그냥 하실래요?
네, 밝히도록.
네.
실명은 아니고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는 성우지망생 강코딩이라고 합니다.
예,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예. 성우 지망생이고 유튜버
강코딩이요.
방코징?
강코딩이요. 딩.
알았어. 아유, 헷갈리네, 그냥. 그냥 뭐 이렇게 어렵게 했어, 그냥. 처음부터 본인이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처음에 뭐부터 하실까요?
그럼 저번에 효과음 먼저 했으니까 이번에도 효과음으로 클럽 소리 먼저 해보겠습니다.
예. 클럽이요?
네.
저 클럽 DJ 했는데. 클럽 DJ?
네네네.
EDM 파레?
네네.
예. Put your hands up, EDM party! Are you ready? 오, 좋았습니다. 예. EDM 파레 같아요.
네.
예, 다음 가겠습니다.
다음은 말 달리는 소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말달리, 히리야, 히리야, 예.
네. 네, 해보겠습니다.
예. 히리야! 저기 죄송한데요. 성우가 되셨어요? 성우 지망생이세요?
아, 지금 지망생입니다.
이걸로 먹고는 사십니까?
아, <laughs> 네? 어떤 거요?
이걸로 먹고는 사시냐고요? 유튜브 하셔가지고. 괜찮냐고요?
네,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니, 근데 능력이 너무 좋아요.
아, 네.
다음. 인물 없어요, 인물.
마라톤의 영화, 거기서 초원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초원이 한번 들어볼까요? 예.
초원이 다리는 100만 불짜리 다리, 몸매는, 끝내줘요. 초원이 내일 아침 메뉴는 순두부, 마늘종, 고등어 콩나물, 모레는 카레라이스, 배추, 김치, 동그랑땡, 동그랑땡 케첩 찍어, 맛있어.
오케이, 오케이, 예. 잘한다. 예. 자, 그러면 이제 계속해서 뭐 이렇게 본인 뽐내기를 할 수가 없으니까, 지난주에 재밌었던 게 송강호 형님이고, 송강호 형님.
네네. 네네네.
송강호, 최민식, 이병헌을 이어서 마지막으로 한번 해주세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송강호 먼저 해보겠습니다.
송강호, 예, 예. 송강호 형님.
<clears throat> 기주 씨가 말이야. 그 전에 직원이 둘이 있었는데, 핫소스 200 줬다고. 근데 그러면 안 되지. 기주 씨가 떠다다다다 떠드려야지.
<laughs> 예. 최민식 형이요?
야, 우진아, 내가 지금부터 이우진의 개야. 꼬리 살랑살랑, 꼬리 살랑살랑.
좋아. 자, 마지막으로 이병헌만, 마지막, 이병헌 제 친구니까 마지막 이병헌입니다.
어느 깊은 가을밤, 잠에서 깨어난 제자가 울고 있었다. 그 모습을 본 스승이 기이하게 여겨 제자에게 물었다.
무서운 꿈을 꾸었느냐? 아닙니다. 슬픈 꿈을 꾸었느냐? 아닙니다.
아이고, 잘하네.
달콤한 꿈을 꾸었습니다.
아, 진짜 재밌었어요. 예, 이렇게 이제 하시는 건데, 예, 예, 잘하시네요.
네.
저번에 백화점 상품권 2장 받아가셨죠?
네네네네.
간장 찜닭 하나 보내드릴게요. 간장 찜닭. 충분히 성우 시험 합격할 거라고 믿고요. 예, 진짜 방송국에서 빨리 좀 만나보고 싶네요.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예, 박명수입니다. 예, 문자 보내주셨죠?
네, 맞습니다.
예, 요즘 장안의 화제가 되는 최준 씨 한번 해보겠다고 좀 보내주셨는데 준비되셨습니까?
네. 네.
예, 역시 익명으로 하실 거죠?
네.
자, 좋습니다. 최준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준이라고 해요. 카페를 운영하고 있어요. 우리 꼬마 도련님, 아침부터 이렇게 멋진 거 반칙. 제 이름 외자예요. 외자라서 외로움을 많이 타지만 사랑은 공격적이에요.
좋았어, 좋았어. 여보세요?
네.
최준 씨 아니에요? 진짜로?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 이렇게 잘해요?
네, 그냥 대학생입니다.
아, <laughs> 그냥 대학생. 어디 가서 이거 많이 해요?
네, 자주 하는데
예, 좋아요. 막 빵빵 터져요?
좀,
예, 예, 예. 아, 저 축하드리겠습니다. 바로 한 방에 그냥 백화점 상품 10만 원권 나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또 다른 건 없어요? 아쉽다.
최준님 그 노래하시는 거 한번 해볼게요.
아, 거기까지? 예, 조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찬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은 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자, 감사드리겠습니다. 최준 씨만큼은 국내 1인 같습니다.
네.
자, 백화점 상품권 10만 원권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 또 다른 거 개발해서 한번 또 연락 주세요.
여보세요?
1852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명수예요.
아, 너무 반갑습니다.
예, 긴장하지 마세요. 왜냐면 익명인데 왜 떨어요? 자, 일단 익명으로 하시겠죠?
알겠습니다. 네네.
네, 박지윤 씨가 이제 성인식의 박지윤 씨 맞죠?
네, 맞아요.
좋습니다. 박지윤 씨 목소리로 노래를 하시겠습니까?
네. 네, 박지윤 씨의 제일 유명한 성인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한번 들어볼게요. 야, 기대된다.
네.
박지윤 성인식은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죠.
<laughs>
예, 들어볼게요. 예.
난 이제 더 이상 소녀가 아니에요. 그대 더 이상 망설이지 말아요. 그대 기다렸던 만큼 나도 오늘을 기다렸죠. 네. <laughs>
자, 반갑습니다. 9207님.
네네.
자, 방송 듣고 계셨죠?
네네네.
어떻게 하면 딩동댕 받는지 좀 아시죠? 자, 편하게 생각하시죠.
네.
익명이에요?
아, 네, 익명으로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어떤 분 준비하셨어요?
일단 처음 시작 트럼프로 하겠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 예, 한번 들어볼게요.
네. Okay, people, okay, Mr. Park, thank you for your show. Thank you for inviting me to your show. I love you, Mr. Park. I love this place. It's great. It's perfect. I love Mr. Park. He's the best. Okay, thank you, great.
자, 이거는 땡도 아니고 딩동댕도 아니에요. 왜냐면 웃기긴 웃겼어. 근데 갑자기 딩동댕 치기가 약간 뭐가 확 올라와야 되는데.
네네.
좋았어, 좋았어. 이제 이 땡도 아니고 딩동댕도 아니에요. 예, 분위기는 좋아요. 자, 다음 갈게요.
네. 이제 아놀드 슈왈제네거 하겠습니다.
아놀드 슈왈제네거 정말 좋아하는 배우죠.
네.
예, 터미네이터.
알겠습니다.
예, 아놀드 슈왈제네거 됩니까?
네.
한번 들어볼게요.
Ah, get out of here. Ah, Mr. Park, I love you. Ah, I'm Dominator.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7858님이시죠?
아, 네네. 방금 차에서 계속 최준 씨 듣다가 제가 이거 1년 동안 하고 싶었는데 엄마가 옆에서 계속 말려가지고 안 했거든요.
아, 저 화가 많이 났어요? 예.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예, 자, 우리 7858님 뭐 하실래요? 최준?
일단 최준 먼저 한번 해볼게요.
좋습니다. 최준 갑니다. 예, 최준 씨 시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카페시장 오빠 최준이에요. 예쁘다. 박명수 씨 오늘 라디오쇼 하잖아요.
예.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말아요. 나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야. <laughs> 뭐, 이 정도입니다.
잘하긴 하는데, 아까 앞에 분도 잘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분보다 못하고 잘하고 아니라 비슷하게 하네.
아, 예, 예, 뭐, 그 정도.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딩동댕 치고 땡치기가 뭐였어요, 지금. 괜찮았어요. 예.
아, 제가 먼저 했었어야 되는데. 아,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비슷했어요. 또 다른 걸로 다른 걸 가야 돼요, 지금 이제.
네, 그러면 일단 장혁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네.
장혁도 점수 많이 못 줘. 사람은 좋은데 점수 많이 못 줘.
예, 맞아요, 맞아요.
예, 해봐요.
안녕하십니까, 장혁입니다. <laughs> 원장님! <laughs> 뭐, 요 정도 할 수 있고요. 뭐, 아, 감사합니다.
아니, 장혁 웃겼어.
내친 김에 그러면 김래원 한 번 더 해볼까요?
장혁 웃겼어.
김래원.
장혁 웃겼어. 장혁 웃겼어. 지금. 안녕하세요. 이거 좋았어요.
장혁이요? <laughs> 크지 말라 그래가지고.
앵콜로 장혁 마지막으로 가게. 장혁. 예, 예.
네, 장혁. 네.
장혁 최선을 다해서.
안녕하십니까, 장혁입니다. <laughs> 박명수 라디오쇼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나 김상국 씨 되는데 나중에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아침 이성균 씨 하는 거 아니죠?
아니, 명수 형, 저 며칠 전에도 통화했잖아요.
이러면 안 되는데. 자, 1933님, 자, 이성균을 한번 해볼 텐데.
네.
예, 봉골레 파스타 나오면 땡이에요. 봉골레 나오는 순간 땡이에요. 나 이제 정말 듣기 싫어요. 자, 이성균 하겠다는 얘기는 다른 걸 한번 보여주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도 이성균 하는 것 같은데. 자, 이성균 씨가 아니지. 이성균 씨를 흉내내는 분의 이성균 씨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huh? 분위기는 겁나 싸해. 요새 들어 이게 유행인가? 지코의 아무 노래였습니다.
아, 이것도 땡도 아니고 딩동댕도 아니에요. 왜냐면 잘하긴 잘했는데 이 정도는 예상을 한단 말이에요.
네.
더 좀 이성균 같은 거 없어요? 뭐 예를 들면 영화의 한 장면이라든지 뭐 그런 거 없어요?
그러면 커피 프린스에서 윤은혜를 부를 때 그 대사 딱 하나만 해보겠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야, 고은찬. 여기까지입니다.
이건 땡도 아니고 딩동댕도 아니에요. 이거 이러니까 내가 애매모호하니까 이성균 하지 말라고 그런 거예요.
아, 근데 봉골레가 진짜 끝판왕이기는 한데.
해봐요, 해봐요. 한번 해봐요. 그럼 해봐요. 아, 알았어요.
자, 오늘의 첫 번째 오더다. 테이블 넘버 7, 세 가지 맛 파스타 하나, 봉골레 하나, 빨리빨리 해라.
그러니까 이게 잘하긴 하는데 톤들이 다 비슷하니까. 예, 좋았어요. 잘하긴 하시니까 제가 지금 좀 다른 선물 떡갈비 드릴게요.
네.
떡갈비.
아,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4594님.
네.
감사합니다. 지금 성시경은 근래 없었거든요.
네.
자, 익명으로 하시겠습니까?
아, 네. 익명으로 하겠습니다.
자, 성시경 먼저 할래요? KCM 먼저 할래요?
성시경 먼저 하고 KCM 하겠습니다.
자, 성시경. 좋습니다. 성시경. 자, 지금 목소리 성시경이 아니에요. 지금 목소리는. 자, 성시경 터지면은 선물 백화점 한 10만원권 나갑니다.
네.
자, 갑니다. 성시경!
소중했던 내 사랑아, 이젠 안녕.
아, 네. 좀 더 해봐요.
네.
더 해보라고.
네. 찬란하게 반짝이던 눈동자여.
<laughs> 눈동자야가 비슷하다. 자, 이건 땡도 아니고 딩동댕도 아니에요. 왜냐면, 거의 90% 이상의 싱크로율 아니야, 지금.
네.
예.
네.
다른 노래 돼요? 다른 노래, 뭐, 두 사람이라든, 다른 노래.
성시경 목소리로 다른 노래요? 네, 성시경의 그 제목을 까먹었는데 별그대 OST 노래거든요.
아니, 한번 해봐요. 예.
아, 너의 모든 순간이요.
해봐요. 그 노래 알아요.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요. 땡도 아니고 딩동댕도 아니요.
네.
KCM에도 방금 갑니다. 자, 마지막 분들 KCM.
네.
예, 큐!
잊지 않겠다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아, 아쉽다. 자, 아깝다. 성시경은 좋았어요. 성시경은.
네, 감사합니다.
자, 떡갈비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참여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땡친 거, 예, 진짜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어쩔 수 없습니다. 재미를 위해서라면 이해해 주시고 그분들 또 참여하시면 됩니다. 그게 끝난 게 아니니까 계속 참여하시고요. 다음 주에는 성대모사 달인을 찾아 1분기 결산 나갑니다. 내일 11시에 뵐게요.
네, 안녕하세요. 준이라고 해요. 카페를 운영하고 있어요. 우리 꼬마 도련님, 아침부터 이렇게 멋진 거 반칙. 제 이름 외자예요. 외자라서 외로움을 많이 타지만 사랑은 공격적이에요.